이런 사람들이 학점은행제를 하는 건 진짜 최악의 선택입니다. 쓰레기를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제대로 안 알아보고 광고와 상술에 속아서 시작했다가 낭패 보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요. 학점은행제가 정말 필요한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겐 휴지 쪼가리에 불과해요. 오늘 영상에서 학점은행제의 현실에 대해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 상황에서 정말 꼭 필요한 건지 본인 스스로 판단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쓸데없이 돈과 시간 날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목적은 모두 제각각이겠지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시작하셔도 학점은행제의 현실에 대해서는 꼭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학점은행제는 학벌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법적으로 대학 졸업장과 동일한 효력을 지니게 되는 건 맞지만 서울대학교 졸업생, 고려대, 연세대 졸업생처럼 학교 이름을 활용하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학위증이 있으니 이만큼 공부했습니다 는 인정받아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고 공부 잘했습니다 라고 인정받기는 어렵다는 차이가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특히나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부분은 땡땡대학 부설 평생교육원, 전산원, 미래교육원 등의 이름을 가진 교육원에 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교육원은 보통 대학교 총장명으로 학위가 발급됩니다 라고 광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교육원도 결국 일반 대학교 졸업장이 아닌 학위증이 발급된다는 점이 같다는 겁니다. 똑같은 학위증이 발급되는데 일반 대학 수준으로 비싼 비용과 오랜 기간 동안 진행해야 하는 과정을 진행하는 건 너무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점 꼭 알고 진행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맥락으로 취업을 할 때에도 명백한 차별이 존재합니다. 특히 중견기업 이상의 신입 공채를 희망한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취득한 지원자들은 걸러내는 경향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고졸학력을 가진 분들보다는 그 노력에 대해 더 인정받을 수 있기는 하지만 고생고생해서 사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며 졸업까지 해낸 일반 대학 졸업자들과는 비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학점은행제가 너무 쉽다고 해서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빡세네 하는 생각으로 그만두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만큼 마냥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광고가 과열된 상황임을 꼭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학점은행제도 명색이 대학 졸업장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 학위를 발급해주는 제도입니다. 나름대로 챙겨야 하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과제도 있고 토론회, 쪽지시험에 중간 기말고사 시험도 있습니다. 또 일반 대학에 비해 그 제도가 매우 복잡하고 챙겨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딱 한 과목을 잘못 선택했을 뿐인데 학위가 나오지 않거나 학점이 인정되지 않는 상황이 생겨 중도에 포기하게 되는 경우 역시 많습니다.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이나 제도에 대한 지식들은 본인 역시 인지하고 계셔야 유리하다는 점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학연을 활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학점은행제는 온라인, 오프라인 과정 모두 학습자의 연령대가 다양하고 이용 목적도 제각각입니다. 일반 대학처럼 함께 공부한 학생들끼리 끈끈한 유대감이 생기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과정이 끝난 뒤에도 일괄적으로 학위증만이 발급되기 때문에 일반 대학처럼 소속감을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네 번째, 학과 커리큘럼이 다소 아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교육원에 따라 다를 수 있긴 하지만 몇 년 전 녹화한 강의가 업로드되거나 특화된 교육과정이 있는 편은 아닙니다. 거의 비슷한 과정으로 대부분이 진행되기 때문에 학습 자체가 목적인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정말 학문적으로 이 전공에 대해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맞는 과정이 아닐 수 있습니다. 현실이 이런데 내 상황에서 학점은행제를 진행해도 될까? 하고 걱정되시죠? 그래서 제가 어떤 케이스는 진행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누가 진행해도 괜찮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분들은 절대 학점은행제 진행하지 말라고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고졸 학력만으로는 불안하니까 그냥 학위라도 따둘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업계 종사자인 제가 느끼기에도 학점은행제는 제도 자체를 목적으로 하시기에는 부족한 점이 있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학위를 취득해 더 큰 목표를 위한 수단으로 활용하신다면 장점이 많은 제도이지만 단순히 자기 만족으로 학위를 취득하고 싶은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두 번째, 편입을 하려고 하는데 목표는 아직 못 정했습니다 하는 학생들 상담을 하면서 정말 많이 보는 케이스입니다. 편입이 정시나 수시에 비해 좀 더 난이도가 낮다고 표현하긴 하지만 대학교 삼 학년으로 입학하는 전형인데 아무런 준비 없이 합격이 가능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인서울, 직업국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일 년 정도는 수험생처럼 공부하면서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는 편입을 위한 공부에 투자합니다. 편입시험의 특성상 수능처럼 여러 과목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훨씬 적은 과목 수를 준비하면 되니까 수능보다 난이도가 낮다는 거지 날로 먹을 수 있을 만큼 쉬운 시험은 절대 아닙니다. 특히 편입은 목표 학과나 목표 대학에 따라 준비해야 하는 평가 요소가 크게 달라지는 입시 전형입니다. 목표 설정이 안 되어 있는 채로 준비를 해봐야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일이 됩니다. 특히 학점은행제의 성적을 중요하게 보는 학교들도 있는데 목표도 없이 시작했다가 성적이 충분히 안 나와서 재수강을 하게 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절대 무턱대고 학점은행제 시작하지 마세요. 분명히 중도 포기하거나 시간 낭비하게 되실 겁니다. 최소한 가고 싶은 학과나 목표 대학의 모집 요강 정도는 확인해보고 제발 본인이 이루고 싶은 목표부터 세우고 시작하세요. 세 번째, 대학보다 학점은행제가 싸기도 하고 난이도도 쉽다고 하는데 대학보다 개이득 아닌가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세상에 이유 없이 싸거나 쉬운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현실적인 부분도 그렇고 단순하게 생각만 해봐도 조별과제나 졸업작품, 졸업시험 등 여러 가지 어려움과 난관을 겪고 졸업한 학생들과 온라인으로 강의만 듣고 학위증을 취득한 학생들을 비교하면 사회에서는 당연히 후자를 더 인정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그럼 학점은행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제도인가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목적이 명확하다면 분명히 활용했을 때의 장점이 명확한 제도입니다. 그럼 어떤 분들에게 학점은행제가 유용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점은행제 자체만으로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 취득을 희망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사회복지사, 평생교육사, 청소년 지도사, 보육교사, 한국어 교원 자격증, 건강가정사, 이 급 정사서, 종합미용면허증, 문화예술교육사 이런 자격증들은 시간과 돈 들여서 대학을 다니지 않고도 백 퍼센트 학점은행제의 온라인 과정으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들입니다. 자격증을 꼭 취득하셔야 하는데 이 자격증만을 위해서 대학에 가는 건 비효율적이겠죠. 이런 분들은 비용과 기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으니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공인회계사 시험, 기사 혹은 산업기사 자격증 시험을 위한 응시 자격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입니다. 이분들 역시 최종 목표는 자격증이 되는 경우겠죠. 단순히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기 위한 자격만 갖추면 되는데 대학교에 다니기에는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런 분들 역시 학점은행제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편입, 대졸자 전형, 대학원 진학 등 학점은행제 이후에 추가로 진학 계획이 있는 분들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모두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자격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자격만을 갖추기 위한 수단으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되는 상황이니 기간이나 비용적인 면, 최종 목표를 준비할 시간과 효율까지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직 또는 연봉 협상을 희망하시거나 이미 경력직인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이미 취업이 된 상태에서 단순히 학위만이 필요하거나 학위 외에 활용할 수 있는 본인의 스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관련 분야에서 이미 업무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분들이니까요. 또 학위를 취득하려는 상황에서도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학교에 다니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학점은행제를 병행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잘 활용하면 득이 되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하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는 제도입니다. 목적이 명확하고 그 목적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게 맞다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셔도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학점은행제 이용하지 않는 게 현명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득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의문이 남아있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